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중고시장에 나온 무쇠 가마솥을 보고 이런 물건을 살 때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크기가 이제 삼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자, 이런 제품이 가장 많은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 이제 가스레인지라든가 아니면 연탄불 뭐 이런 걸 고려할 때 폭이 가장 이제 잘 맞아서 그렇습니다. 뭐 집에서 사용하든가 야외 사용할 때 가장 좋은 크기가 바로 이 삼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아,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제품이 좋은데 꽤 오래된 제품이고 관리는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제품이 많이 판매되었고 인기가 많습니다. 자, 주의해야 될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런 제품을 집에 두 개 갖고 있습니다. 하나는 마늘 구이판이라고, 어, 예, 무쇠로 되어 있고, 어, 지름은 이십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전골 요리하기는 너무 좀 작은 편이죠. 불판은 이 인용 또는 삼 인용. 예, 이 제품은 조금 전에 나왔던 제품하고 비슷하게 생긴 건데 예, 좀 오래된 제품입니다. 아, 물론 뭐 조선시대 제품 아닙니다. 아, 중고로 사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두 제품을 펼쳐봤는데요. 자, 이런 제품이 요즘 알루미늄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판매될 때 이 물받이와 함께 판매되고 있습니다. 아, 자, 그래서 이 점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나온 제품을 사실 때는 물받이가 있는 제품을 같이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중고로 나온 제품은 원래 물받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즘은 물받이와 함께 나오기 때문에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받이를 장착하면 이렇게 됩니다. 뒤집으면 전골팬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, 아, 전골팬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고, 자, 이건 짝이 안 맞습니다만은 제가 한번 물받이에다가 뚜껑을 얹어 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사실 때, 어, 앞에 나온 제품이 가격이 비싼 건 아닙니다. 물론 굉장히 착한 가격인데, 아, 물받이가 없다면은 당연히 이제 기름이 밑으로 흐르겠죠. 그래서 혹시, 예, 저런 제품을 살 때 좀 주의하시라고 제가 동영상을 올렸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이제 보통 크기가 이제 삼십 센티미터짜리 있고 제일 큰 제품은 삼십오 센티미터가 있습니다. 아, 저는 삼십오 센티미터짜리도 갖고 있는데, 아, 삼십오 센티미터 같은 경우는 아, 과대 불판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스레인지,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와이드형을 사야 됩니다. 좀 넓은 업소용 가스레인지를 써야 되지, 아, 집에서 쓰는 작은 가스레인지를 쓰면 큰일 납니다. 반드시 과대 불판 위험이 있기 때문에. 자, 과대 불판 위험은 이제 그것이 폭발할 수 있다는 거죠. 어, 뭐 그런 위험을 막기 위해서는 좀 큰, 어, 제품들이 있는데 큰 제품이라서 가격이 비싼 건 아닙니다. 자, 제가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뚜껑을 열어봤습니다.
이 인용으로 딱 좋고 삼 인용으로 쓰기에는 약간 부족한. 자, 오늘 말씀드린 것은 예, 중고시장에서 어, 솥뚜껑 삼 센티미터짜리를 살 때는 아, 물받이 있기 때문에 짝을 이루는 제품을 사는 것이 중요하고요. 아, 중고시장에 굉장히 비싼 제품이 많습니다. 아, 아까 봤던 이만 원짜리 제품 살 바에야 아, 그 가격대에 아, 새로운 제품을 살 수 있습니다. 아, 중고시장에서 물건 사실 때는 어, 새로 나온 제품하고 가격을 비교해서 사셔야 되고, 어, 중고라해서 싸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나고요. 어, 요즘 나온 제품들을 예, 새 제품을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있으니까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